자, 이번에는 이제 분모의 유리화를 살펴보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분모에 무리수가 있을 때 계산이 불편하거나 계산이 잘 안 되거나 이런 경우가 많죠. 그리고 또 보기도 어떻게 보면 좀 싫기도 하고, 아무튼 계산이 좀 불편하다는 점들이 더 큰데요. 그래서 이 녀석을 우리가 분수의 성질, 분자 분모의 동일한 값을 곱해도 되기 때문에 그 값이 변치 않기 때문에 똑같이 우리가 루트 b를 곱함으로써 이 녀석을 b를 만들고요. 여기를 a 루트 b 이런 형태로 만들어주는 것을 우리가 분모의 유리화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이 경우에도 분자 분모에 루트 6을 곱해줘야 되겠죠. 루트 6을 분자 분모에 곱해주면 그 식의 값에는 변화가 없고, 그렇죠? 그러면서 얘는 6분의 3 루트 6, 그래서 약분해서 2분의 루트 6 이런 형태로 표현해 주는 것을 분모의 유리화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 다음에 이제 역시 루트 b분의 루트 a 꼴에서도 지금 분자 분모를 우리가 유리화하기 때문에 루트 b를 역시 분자 분모에 곱해서 얘는 b가 되고요. 이 녀석은 루트 ab가 되겠지. 그래서 역시 이 경우도 루트 3을 분자 분모에 곱해서 3분의 루트 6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자, 이 경우도 마찬가지. 루트 c를 분자 분모에 곱해서 얘는 bc가 되고요. A 루트 c가 되죠. 예를 들어서 이 경우에 분자 분모에 루트 5를 곱해야 되겠지. 루트 5를 곱해주면 여기 5가 되니까 2, 5, 10이 되고 3 루트 5가 되죠. 자, 다음 유리화 한번 해보면 여긴 분자 분모에 역시 루트 5를 곱해야죠. 루트 5를 곱해주니까 결국에는 5분의 루트 5가 되고, 자, 여기도 바로 해볼까요? 루트 7, 루트 7 곱하니까 얘는 7분의 그러면 3 루트 7 이렇게 되고요. 이것은 마이너스 루트 3, 루트 3을 곱하니까 3분의 5 루트 3 바로 할 수가 있지. 이렇게 여기도 분자 분모에 루트 5를 곱하니까요. 또 5분의 루트 5를 곱하니까 얼마? 3, 5, 15가 돼야 되겠지. 여기도 17 곱하니까 루트 17, 17이 되고요. 여기는 루트 그러면 2 곱하기 17이니까 34 이렇게 되겠네. 자, 얘도 분자 분모에 루트 10을 곱하는 거죠. 이건 원칙적으로 이런 상황인 거지. 그 상황에서 루트 10을 분자 분모에 곱하니까 10분의 루트 70이 되죠. 자, 이 경우는 자, 분자 분모에 루트 6을 이렇게 곱해야죠. 루트 6을 곱하면 얘는 4, 6이 되니까 24, 3 루트 6 이렇게 돼서요. 약분까지 해야 되겠지? 3, 8에 24니까 8분의 루트 6 이게 답이죠. 여기도 자, 루트 6, 루트 6을 곱해주면 되겠고 얘는 3, 6, 18이죠. 그리고 얘는 루트 역시 18 이렇게 되는데, 어허, 분자는 얘는 18은 9 곱하기 2니까 어떻게 됩니까? 9는 3으로 밖으로 빠져나가서 3루트 2로 표현할 수가 있죠. 그래서 약분해 주니까 얘는 결국 6분의 루트 2가 되겠네. 자, 이 경우도 루트 2, 루트 2를 분자 분모에 곱해주니까요. 여기 7이 14죠. 14. 그 다음에 2루트 2 이렇게 되면서 이것도 약분하니까 7분의 루트 2가 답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제곱근에 우리가 덧셈 뺄셈을 또 해보면 이때 우리가 m 루트 a, n 루트 a 이렇게 루트 a가 동일할 때에는 마치 동류항 계산하는 것처럼 루트 a는 밖에다 쓰고요. 그때 앞에 붙어있는 이 숫자들을 더해주면 된다 그 얘기지. 그래서 2루트 3과 3루트 3을 더해주게 되면 얘는 동류항 계산하듯이 2 플러스 3, 그 다음에 루트 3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요. 그래서 5루트 3 이렇게 되죠. 자, 4루트 2 더하기 뭐 5루트 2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 4하고 5를 더해서 9루트 2 이렇게 덧셈을 하자 그 얘기지. 그 다음 뺄셈도 마찬가지죠. 동류항 계산과 동일하게 이 경우는 m에서 n을 빼고 루트 a 붙여주면 되고요. 그래서 4루트 2에서 2루트 2를 빼면 4에서 2 빼고 루트 2만 붙여주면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 자, 해봅시다. 여기는 7루트 1이고요. 여기는 루트 2네. 이건 뭡니까? 앞에 1이 생략되어 있다고 봐야 되죠. 그래서 얘는 7-1 루트 2 이래야지. 그래서 얘는 6루트 2 이렇게 되고요. 여기도 보면 루트 5, 루트 5, 루트 5 다 동일하기 때문에 그 앞에 숫자 3과 여기는 6분의 1로 봐야죠. 6분의 1과 여기는 마이너스 1을 이렇게 계산한 뒤에 그 뒤에 루트 5를 붙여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건 뭐 얘가 6분의 18이죠. 아, 이거 빼니까 2가 되고 일단 6분의 12에서 6분의 그러면 13 루트 5가 답이 되겠네. 자, 이것도 먼저 얘 간단히 해보면 얘는 그러니까 5의 세제곱이죠. 5의 세제곱. 그래서 이 부분만 다시 해보면 얘가 되고 제곱은 뭐 밖으로 나가니까요. 5루트 5라고 할 수 있지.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루트 5가 되고 여기도 루트 20은 4 곱하기 20이죠. 그래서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5가 되니까 얘 밖으로 나가서 2로 밖으로 이렇게 나가서 정리를 해줄 수가 있죠. 그래서 계산해 보면 여기는 5하고 여기 2라고 마이너스 2를 계산해야지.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해주니까 결국 얘는 6에서 2를 빼니까 얼마? 4루트 5가 답이 되겠네. 자, 다음 요 녀석도 이제 우리가 간단히 해보는데요. 먼저 통분을 해야 되겠죠? 통분을 해야 되니까 6분의 1로 통분할 수가 있죠. 얘는 6분의 3을 곱했으니까 얘가 되고요. 얘는 분자 분모에 2를 곱해죠. 2를 곱하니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6분의 루트 27 이렇게 되는데 여기 루트 12는 4, 3, 10이죠. 4는 2로 나가니까 2루트 3.
얘는 9, 3, 27이죠. 9, 3. 그러니까 9는 3으로 나가니까 3루트 3 이렇게 되면서 결국 요 녀석은 이제 4루트 3이 되지. 여기가 최종 4루트 3 이렇게 되면서 결국 전체 6으로 통분됐고요. 여기 있는 3, 여기 있는 마이너스 4지. 그리고 여기 있는 플러스 3 계산하고 루트 3 이래 주면 되니까 결국 얘는 6분의 여기가 2루트 3 이렇게 되고 약분하니까 3분의 루트 3 이렇게 되죠. 자, 역시 간단히 해봅시다. 이제 분배 써서 계산해 보면 얼마 루트 10이죠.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6 이렇게 되죠. 더 이상 간단히 안 되지. 자, 그 다음 요 녀석 이렇게 역시 분배해 주니까 루트 6 플러스 루트 21 이렇게 되죠. 그 다음 역시 자, 얘도 나누고 지금 얘도 나눠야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 경우는 얘로 나누면 루트 2 루트 2 없어지고 2를 마이너스 4로 나누니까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요거 두 녀석을 또 나눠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가 되고 다시 쓰자면 4루트 2분의 루트 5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것은 일단 분자분모에 루트 2를 이렇게 곱해서 이걸 유리화를 해주면 되죠. 그래서 2분의 1 플러스 2, 4, 8이죠. 8. 그리고 얘는 루트 10이 되는 거지. 자, 또 얘도 이렇게 나눠주면 이건 같은 값이니까 1이 되고요. 또 얘를 이렇게 나눠주면 이건 루트 3분의 루트 2로 쓸 수 있지만 유리화를 해줘야지. 루트 3, 루트 3을 곱하면 얘는 1 플러스 3분의 루트 6이 되는 거죠. 자, 이제 다음 강의에서 2차 방정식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봅시다.